안녕하세요, 농댕입니다. 아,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데 구독자분들은 안 춥습니까? 오늘 이렇게 나온 이유는 금피디님이 단돈 만원만 있으면 치킨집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맛있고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치킨이 있다고 해가지고, 재료는 뭔가요?
노브랜드 가면 치킨 튀김 가루가 있고 치킨 안심인데 일 킬로그램인데 진짜 가격이 싸요. 육천 원도 안 해요.
어?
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. 네.
가능해요 그게?
네, 가능해요 진짜.
만 원도 안, 한, 안 한다고 하니까 일단 가보긴 하겠는데, 어 일단 가봅시다 그러면은. 아, 어, 이, 이건가요?
어, 예, 맞아요. 이거 이거 이거.
어, 치킨 튀김가루 천팔백팔십 원 돼 있네요.
그쵸, 이거 되게 싸요.
어. 오, 엄청 싸네. 어, 네, 여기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한번 봅시다.
어, 가슴살도 있고 옆에 안심 있네요.
예, 안심.
어, 안심, 안심 오천구백팔십 원 돼 있네요. 어, 그러면 이게 아까 천팔백 원, 이천 원 정도 잡고 요것도 육천 원 정도 잡으면 팔천 원이 채 안 되는 가격입니다.
두 개 합쳐서 얼마죠?
보니까. 오, 엄청 싸네요 생각보다. 갑자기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이거. <laughs> 네, 구독자 여러분, 제가 지금 노브랜드 가가지고 재료 두 가지 사갖고 왔습니다. 제가 <laughs> 이렇게까지 고생을 합니다. 추운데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랬는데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? 해주실 걸 믿고 제가 이제 그 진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치킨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예, 제가 지금 요리 초짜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조금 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기름을 올려가지고
닭안심 이거 노브랜드 샀잖아요. 네. 샀으니까 이거 좀 절단이 안 돼 있어요.
이해하셨죠?
네. 노브랜드 닭 안심. 요리 초짜인 분들은 예, 칼을 쓰는 것 자체가 약간 두려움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위로 한번 해볼게요. 진짜 치킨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만드는 건 아예 보지를 못했어요. 실제로 진짜 나중에 해서 그럴듯한 치킨이 된다 하면은 제가 굳이 뭐 다른 데 안 시켜 먹고 저도 요리하는 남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양이 억수로 많네요. 보니까 다 잘라졌네요 이제. 잠깐만요. 아, 머리, 머리가 하얘졌어.
컸어야지.
네. 지금 얘 잘라졌으니까 이제 튀김옷을 입혀야 되겠지. 한 절반 정도만 반죽한 데 쓸 거고 굳혀서 튀기는 용도로 사용을 할 겁니다. 이거 물은 일 대 일이 좋다고 이야기는 하는데 한국에는 일 대죠. 물도 반으로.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튀김옷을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부을게요.
예.
옷을 입혀가지고 한번 튀겨보겠습니다. 아, 한 가지 팁인데 집에 소금이랑 후추 다들 있으시죠? 요거 약간 밑간을 해가지고 튀겨 먹으면 더 맛있으니까 이렇게 샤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치킨 튀김 가루이기 때문에 간은 좀 돼 있어요. 치킨 또 약간 짭짤한 맛에 먹는 거니까 짭짤한 걸 좀 싫어하신다 이런 분들은 그냥 여기 튀김가루에 하셔도 어느 정도 간은 돼 있으니까 괜찮으실 거예요. 예쁜 옷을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던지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이렇게. 네, 어느 정도 묻혀진 것 같죠? 이 차로 겉옷 입혀가지고 한번 튀겨볼 건데요. 손에 잡히는 만큼 이렇게 해가지고 툭툭 이렇게 묻혀주세요. 그냥 골고루 앞뒤로 잘 묻게끔. 뭐 물기가 있어서 잘 묻혀지고요. 네, 이렇게 내려놓은 다음에 비벼주시면은 조금 더 쉬워요. 옷 다 입었어요. 가루가 뭉치게 되면 텁텁한 맛을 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털어가지고 넣어주세요. 칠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튀기면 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노릇노릇하게 익었다 싶으시면 건져내시면 되는데, 중요한 거는 이렇게 뜰채 같은 거 있으시죠?
요걸 한 번씩 이렇게 건져내서 뒤집어 주시는 게 도움이 된다. 자, 이제 제가 약속했던 십 분이 됐습니다. 색깔은 노릇노릇하게 진짜 잘 익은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이게 치킨 튀김가루로 해서 그런지 통닭집 냄새가 약간 나는 듯한. 맛있는데?
저기요, 뭐 하세요?
오늘의 결과물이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. 한 스무 조각은 먹고 간 것 같은데 그래도 양이 이 정도 나왔어요. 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안심하고 치킨 가루만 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간단하고 먹기 좋고 시장에 가면 있는 시골 통닭 같은 그런 느낌 좀 있어요. 진짜 가성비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. 근데 이거 닭가슴살하고 비교를 하면 닭가슴살은 약간 그 퍽퍽한 식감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닭가슴살보다는 부드러운 편이 돼가지고 퍽퍽한 식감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훨씬 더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고요. 아, 꿀팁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뿌링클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 재료가 카레 가루하고 설탕, 소스를 만들어봤어요. 머스타드 소스 찍어 먹듯이 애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맛인 거예요 이게. 이렇게 만들어봤는데요. 안심이 육천 원도 안 되고 튀김가루가 이천 원도 안 되고 두 개 합쳐서 팔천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가성비도 장난 아닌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집에서 가족들하고 지인분들하고 이렇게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내용. 영상이 재미가 있으셨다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